9월 26일 역대하 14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계속된 평안과 시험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은 모두 여로보암의 길로 직진했고 남유다에는 다윗의 길로 걸어간 다섯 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3대왕 아사는 다윗의 길로 향하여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한 왕입니다. 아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의 시기를 헛되이 보내지 않고 저들의 침입을 미리 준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평안 가운데 위기가 찾아옵니다. 구스 사람들이 100만 대군과 300승의 병거로 침략한 것입니다. 아사왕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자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구스의 손에서 구해 주십니다. 역대하 14장의 중심 구절은 1절에서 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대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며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1절에서 6절까지의 중심 주제는 평안이 주는 의미입니다. 아비야 왕과 그의 아들 아사 왕의 시대는 평안이라는 단어의 등장으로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남유다의 아사 시대에 하나님께서 10년 동안 평안을 주신 이유는 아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기뻐하신 일은 아사왕이 우상을 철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법으로 우상 숭배를 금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신앙개혁 운동을 한 것입니다. 또한 아사왕은 싸움이 없고 풍요로운 평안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집중하며 또 성읍들을 건축하며 국방을 튼튼히 하며 국가를 안정되게 이끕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평안의 시간을 허락해 주십니다. 묵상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 위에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래서 평안의 시간을 진정으로 안주하지 말고 위기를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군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러한 제목으로 우리 5분 동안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시편 145편에서 147편까지의 내용으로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